10시까지 야근하는 친구한테 너 사장님 너무 힘들어요.
음.
그럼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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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집에 들어가서 쉬어 라고 얘기해야 됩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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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아니면은 거기서 지금 그 시간까지 네가 못하고 있는 게 문제지. 빨리빨리 하고 빨리 들어가. 네가 못하니까 밤 10시까지 하는 거 아니야.
빨리 자료를 만들어내란 말이야!
너는 그게 문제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잠깐, 죄송한데.
<laughs>
신인.
<laughs> 안녕하세요. 좋좋슈의 닌입니다.
안녕하세요. 동동입니다.
<laughs> 아, 귀여워, 귀여워.
예, 안녕하세요.
우!
슈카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소리 질러!
너 거덩치가 나름 귀엽다, 야.
<laughs>
감사합니다.
야, 나름 귀여움이 있어.
귀여워. 아, 저희 막냉이입니다. 막냉이.
안녕하세요. 슈카월드에서 자료 조사 담당하고 있는 막내 동동이라고 합니다.
우!
감사합니다.
진짜 막내답게 이 풋풋하고 기강 잡힌 모습 너무
네.
예, 이렇게 환한 웃음을 <laughs> 나 최근에 본 적이 없는데 제가 특별히 우리 막내를 모신 거는 또 이유가 있습니다.
좋네요. 그러니까. 음. 음.
너는 여직원만 뽑냐? 라는 오해 댓글을 제가
아,
아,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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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봤어요.
아,
완전 오해죠, 완전 오해. 자, 우리 8명 중에 남자가
예, 완전히 오해죠. <laughs> 예,
아.
5입니다.
예, 예.
그쵸.
다 찌그러져 갖고 찌질찌질하게 있어갖고
<laughs> 맨날 이러고만 있어서
예, 화면 뒤에, 그럼요.
보시지 않은 거지. 그 여성 몇 분 안 되는 분 중에서 나오신 거예요.
<laughs> 그럼요. 몇 명 없어요,
몇 명
오해입니다, 오해.
여직원들은.
없는 거 중에 나오신 거죠.
남직원이 더 많아요.
5명 중에 8명.
예. 아,
그래서 그 의혹을 불식시키려고 그대를
음.
아하.
모셨습니다.
남자 직원 대표로,
네네.
아, 남자 직원 대표로요.
나와주셨다.
네네.
네네네네.
남자 직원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그 중에서 혹시 저를 하게 된 것은 뭐 외모라든가 아니면 어떠한 특별한 이유가?
네네. 왜 너를 특별히 뽑았냐고?
아, 네네.
아, 일이 제일 없어 보여서. <laughs> 네.
<laughs> 오랜만에 광고가 들어왔기 때문에 또 우리 에이스 신입분까지 초대를 해서 또 새로운 모습의 좋좋슈로 찾아뵙게 되었는데요.
그렇죠?
이 광고를 주신 분이 스픽이라는 광고주님입니다.
음.
소리 질러!
스픽.
자, 근데 하여튼 스픽에 대해서 이제 얘기해야 될 텐데
네.
네.
<clears throat> 젊은 친구들한테 좀 물어봤어요. 다들 좀 많이 아신다고 하시더라고요.
맞아요. 되게 유명한.
그래서 이 스픽이 그 AI로 서로 대화를 하잖아요. 아까 전에 틀어봤듯이 예, 서로 대화를 하면서 마치 사람처럼.
맞아요. AI 튜터로. 맞습니다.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을 해요. 이게 조금 더 이런 식이 발전이 되면 자비스 같이
네.
오.
진짜로.
자비스?
자비스 뭔지 몰라요?
대박.
엑스맨 말고
아, <laughs> 아이언맨, 아이언맨.
그 일을 만약에 내가 얘기해서 그 친구가 만약에 해결해 주는 단계로 가면 이거 AI 비서잖아요?
어?
그쵸.
그런 게 있으면 저는 필요가 없어질 수도.
자네 몰랐어? 야, 뭐, 기간제인 거 몰랐어요.
오늘 마지막 방송인 이유가 있었네요.
아니야, 마지막 방송은 아니야. 그 AI가 활성화 될 때까지야.
마지막 방송인 만큼 그럼 제가 아는 모든 걸 시원하게 다 풀어버리고.
그 개인적으로는 이게 또 오픈 AI가 투자한 회사잖아요.
네.
사실은 그게 저를 굉장히 좀 끌렸는데, 왜냐면 오픈 AI가 이제 챗GPT 만든 회사, 어찌됐건 지금은 가장 앞서 나가는 회사인데 그 회사도 자금이 많이 들어왔어요.
맞습니다. 맞아요. 맞습니다.
자금이 많이 들어와서 이제 펀드를 만들어서 자기들이 스타트업 투자를 하는 거예요.
오.
자기들도 나중에 뭐 버크셔 해서웨이처럼 거대한 포트폴리오 갖고 싶겠죠.
오.
이 생성형 AI라는 게 대답을 해주는 거니까 생각을 해보면 이거를 글로 막 나오잖아요.
그쵸.
챗GPT 같은 거
네네네네.
맞아요.
써보면은 그거를 만약에 글로 대화하는 게 아니라 말로 대화하면 대단히 영어를 빨리 늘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진짜 편하긴 하겠다, 그러면. 음,
음,
하겠죠. 근데 실제로 나올지 몰랐는데 요즘에 이제 그런 게 많이 나오고 있죠.
음, 맞아요.
그중에 가장 대표 주자가 스픽 같은 영어로 된 발전된 챗봇,
음,
네.
한국인에 맞춘 뭐 그 정도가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아무튼 우리 동동님이 유일하게 또 영어와 관련된 어떤, 예, 연결된 업무죠.
네. 아,
우리 슈카님과 동동님 평소에 뭐 영어 자료 조사 같은 거 많이 하시잖아요.
네.
평소에 좀 자기 실력에 대해서 어떻게 셀프 평가를 한번 해보시겠어요?
아, 저는 개인적으로 영어 자료 조사를 할 때 CNN, BBC 같은
음, 음, 음.
오!
신뢰 높은 그런
오!
어, 어,
해외
들어가서 뉴스를 들었습니까?
항상 그 최신 라이브 업데이트된 소식을 듣고 그 우측 상단에 그거 그
오케이.
이쪽으로 좀 와, 이쪽으로.
한영 그거
한국어로 번역.
그러니까 한국어로 번역된 걸 이해할 수 있다. 그건 나도 해. 한국어로 번역된 거 나오면 한국인들은 다 알아듣지.
좋습니다. 우리 슈카님은 또 평소에 영어 자료를 아주 많이 활용을 하시잖아요.
네네. 네네네.
그러면은 어떻게 다 이해를 하시고 정말 역시 서울대는 다르다?
네네네네.
네.
아, 그럼요. 예.
맞나요?
예, 번역기를 쓰죠.
<laughs>
시간이 없잖아.
아, 아, 다
시간 효율이 중요하지 않니? 못 읽는다는 게 아니고 시간이 없잖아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슈카 심은 데,
PPT 300페이지 만들어줄 거야?
슈카 심은 데 슈카 난다.
네.
저는 언제 제일 필요성을 느끼냐면 여행 갔을 때. 외국 여행을 가면 일단 공항에서부터 울렁증이, 예, 패스포트 이렇게 낼 때도 here.
아, 아, 울렁울렁.
누나 요즘엔 다 이렇게 해요. 패스포트 하면 이렇게 뭐 몰라?
거짓말 하지 마세요.
누나 요즘 다 이렇게 해.
어디서 그런 걸 들으신 거예요?
아, 근데 맞는데?
자네 오늘 처음 온 애가
그러니까 그런 좀 사실 자신감이 좀 없잖아요, 저희가.
음,
또 급하게 뭔가 가격을 깎거나 이럴 때 막 빨리빨리 생각이 안 난단 말이에요.
완벽한 문장을 구사해야 된다는 부담감.
맞아요, 맞아요. 문법에 의해서 너무 이게 뇌가 지배가 되어 있어요.
네,
아니, 그래서 어쨌든 제가 궁금한 거는 요즘 영어 공부는 어떻게 학교에서 훈련을 하는지가 좀 궁금하더라고요.
네, 네, 네.
왜냐면 저 때는 그 성문 종합 영어 아시나요?
아, <laughs> 네, 네.
네.
누나 성문시대예요?
투부정사. 요즘 MZ 세대들은 영어 공부도 뭔가 좀 양방향적으로 할 것 같고 좀 막 원어민들이랑 수업도 해볼 기회도 많을 것 같고 어때요?
아, 맞아요, 맞아요. 아, 맞아요, 맞아요. 네. 뭐, 비슷하시겠지만, 요즘에는 거의 원어민이 없는 학교가 없죠, 애초에.
음. 아, 학교마다 다 원어민 무조건 있어요?
원어민 선생님 보시지 않았나요?
누나 무시하냐? 봤어요. 우리 그 원어민 선생님 와서 남자 선생님 와갖고
어? 어. 있었어요, 그때도?
90년대에 있었어요?
있었어요.
진짜요?
와서 맨날 우리한테 외지 외지 그러면서
네.
네.
남자 중학교였거든요.
네.
외지가
네?
네.
뭐냐면은 왜
외지 감자요? 아니, 네.
<laughs> 외지감자, 외지감.
그 미국 영화 뭐 이런 거 보면은 가끔
네. 음.
네.
남자애들끼리 얘들이 이상하게 이렇게 팬티 잡아 올려갖고 이 똥꼬 사이에 막 낀 거 막 이렇게 올리는 거 하잖아요.
음. 음. 음.
걔네 장난치는 거.
아, 많이 당했죠.
음.
아니, 그럼 그거를 중학생들한테 선생님이 와서 벌 줄 때마다 너 이거 왜 숙제 왜 안 했어?
예. 예. 아.
벌칙을 줘야 돼.
정말
왜지 왜지 하면서
아니, 이거 학교 폭력 아니야?
낭만의 시대네요.
애들 바지 그 들고 이렇게 들어올려갖고 애들이 선생님 들지 말아주세요.
네?
그러면 야이씨, 아 진짜
네?
와,
그랬어요.
진짜 MSG 아니고?
아 외지 나 그때 외지라는 데 처음 들었어. 그걸 외지라 그러던데
낭만의 시대네요.
아, 외지를 검색해보니까 빈면 경사면 쐐기를 뜻한다고 하는데.
뒤에서. 그러니까 거기에 쐐기처럼 이걸
경사면이라서.
아, 이런 식으로 영어를 배웠군요.
그럼 우리가 이제 이 스픽을 공부를 열심히 해서 정말 영어 speaking의 달인이 됐다. 그러면 이제 저희 해외여행.
그렇죠.
제가 시도할 수 있습니다. 농담 아니고 우리 전 직원들이
저희 영어권을 한번.
영어권으로.
네.
만약에 지금 그대들의 수준을 내가 다 평가를 해서 요즘에 뭐 오픽 그런 시험들 있죠?
그쵸.
네.
만약에 이 스픽을 활용해서 일정 수준을 넘었다.
네.
보내드리겠습니다.
어디로? 미국 되나요?
영어 되는 대로. 북한 영어 쓰지 않냐? 걔네 영어 잘하던데?
아니, 그 있잖아요. 그 금발에 그 파란 눈 그런 미국, 캐나다 이쪽으로 한번 저희 워크샵이라도 한번 이렇게 나중에 갈 수 있지 않을까.
비행기 10시간 이상. 영미권으로. 미국으로 워크샵을 간다?
내가 S그룹에 다녔는데도 워크샵을 미국으로 못 갔어.
워크샵이죠. 저희, 네.
저기 좋아요 좋아요 중소기업에서 무슨 워크샵을 미국으로 가.
사장님이 항상 하시는 말씀 중에 좋아요 좋아요 중소기업이지만 대우와 뭐 복지 이런 거는 항상 대기업처럼 해주.
네. 퍼포먼스를 대기업으로 내봐. 그러면 네가 퍼포먼스를 못.
다 같이 월스트리트 가서 금융계 이사들이랑 얘기도 한번 해보고 그래야 그게 워크샵이 되지 않겠습니까?
그치. 그치. 네.
진짜 그 생각이 있습니다.
네.
전 직원들 일정 수준을 높여서 만약에 프리토킹 가능한 수준까지 된다.
오. Free talking.
제일 먼저 거기 도달한 사람 한 명 보내드리겠습니다.
아, 왜 한 명만 해주세요 그거를.
야, 그럼 다 보낼 순 없잖아. 말 같지도 않.
아니, 저희는 이제 한국의 지나친 경쟁에서 벗어나고 싶은 직원들인데 여기 와서 또 경쟁을 하라고 하시면 저희 직원들 입장에서
어디서 내려왔어 이런 애를. 나는 맨날 그 유튜브 트위치 키고 경쟁해.
입니다. 더 이상 경쟁을 할 바에는 저희는 차라리 안 가고 말지.
보시는 사람이 뭐 얘 빼.
네.
얘 안 간대. 자, 너희 경쟁 한 명 줄었어요. 좋지 좋지 좋지. 좋잖아.
아니, 어떻게 또 한 명만 갑니까? 그거를 다 같이 가야지. 그거를 참. 네.
그래서 제가 사실 이 스픽을 조금 사용을 해봤어요. 이제 또 광고하는 입장에서 또 한번 써봐야지 검증을 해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네.
그래서 써봤는데 너무 재밌어서 아침마다 알람을 걸어놨어요. 8시 반 띠리띠리. 진짜 그 외국인 원어민하고 speaking 연습을 반복을 계속 시켜줘요. Coffee is on me. 커피 내가 낼게.
Coffee is on me가 커피 내가 낼게라고요? 그게 뭐 커피가 내 위에 있다?
이런 표현 몰랐죠? 아, 역시 이 스픽을
이거
자네는 우리 세대구만.
안 하니까 잘 몰라.
성문에서 제대로 배웠어, 야. 그래,
Coffee is on me,
On me.
커피가 이거 그쵸.
coffee is on me 이거 아니에요?
나도 그거 생각했어 지금.
뭐 가보정 is on 슈카 하면은 이제 뭐 슈카가 낸다.
아하.
뭐 요
가보정, 제주도, 싱가포르, 월스트리트, all in 슈카.
on 슈카 on me. 아, on 슈카 그쵸?
알겠고요. <laughs> 싱가포르로 간다.
제가 거짓말 안 하고 영어 speaking이 정말 유창하게 잘한다.
네. 네.
슈카월드 1000만 갈 수도 있어요.
진짜 우리 슈카월드 글로벌
아, 슈카님. 아니,
영어로 하면은
생각했었잖아.
진짜라니까요, 이게?
되잖아.
제가 항상 하는
맞아.
영어로.
생각입니다, 이게.
진짜 한국은 좁아.
어? Seaweed is not plant.
우리 같은 high quality로는 world earth 고고싱.
얘기하면은 그럼
그다음에
이거를 영어로 해주시면은 뭐 거의 저희 269만, no.
뭐 자네 나오는 그렇죠.
2690만.
파월은 틀렸다. Power is wrong 하면서 한번 외쳐주지.
그치.
Big is coming, 뭐 큰 거 온다 이런 거.
내가 미스터 비스트하고 가서 악수하고 있겠지.
네.
Big is coming.
이런 거 계속 하는 거예요. Big is coming.
큰 거 온다.
네.
대단히 한국식 표현이긴 하네요. 자, 광고니까 그래도 한번 사용해 보시는 모습 보여드려야죠.
거를. <laughs> 네. 맞습니다. 네.
찍어주세요.
그래서 그냥 하면 재미가 없으니까 우리가 speaking 점수 내기를 한번.
지금 바로 할 수 있나요?
네, 한번 해볼까 합니다.
오.
자, 제가 그래서 그런 challenge가 있는지 알고 대신맨을 데려왔습니다.
또,
되시면.
나와주세요! 통동이! <laughs> 통동이! 야, 점수 몇 점까지 있습니까, 점수?
점수 100점까지 있죠.
아, 저희 <laughs>
몇 점 자신 있어요? 몇 점? 몇 점? 80점 어떻습니까?
70점을 하겠습니다.
자네의 패기.
네.
예, 사장 앞에서 뒤집을 수 있는 그 패기를 높게 인정하도록 하겠네.
네.
70점을 넘기는 걸 목표로.
70점. 오케이.
오케이.
네.
그러면은 제가 이기면 재택근무 하루 주세요.
오.
내가 이기면?
슈카님이 이기면 제가 야근 이틀 하겠습니다. 어때요? 콜?
머리가 좀 헷갈리네요.
손해보는 것 같은데?
이게 <laughs> 머리가 잘 안 돌아가네요.
제가 이기면 일요일 한번 나오시겠습니까?
네.
오.
아침 8시에서 저녁 5시까지. <laughs> 야, 얼굴 굳는다, 얼굴 굳는다. 봤지? 실시간으로 얼굴 굳는 거 봤지? 아, 괜찮아, 괜찮아. 아니야, 아니야. 야, 오, 욕하는 줄 알았어. 아우, 야, 진짜 고용노동부 신고 들어갔어요.
네.
조심해야 돼요. 자, 70점.
네, 주인공.
네, 70점.
오케이.
오케이. 자, 스픽 앱을 켜면요.
Speaking. 네.
또 AI tutor를 누르면 role play와 고급이 있어요. Role play는 1단계를 깨면 2단계를 할 수 있고 이런 식으로 레벨이 있고요.
예, 자네는 1단계를 안 깼네요.
아하.
아직은 예.
예. 네네.
고급 role play 같은 경우는 조금 더 뭔가 좀 고급서 요거 한 번만 짧게 해볼게요.
자, 고급 갑니다. Baby one more time.
네.
Ready to talk about your boss?
오케이. Okay, I will talk about my boss named Shuka. Is very different from the image in television and image in real life.
That's interesting. Can you give me an
재밌대.
오.
example?
아니, 이렇게 째려보시면 제가 또, 네.
그러니까 약간 시선을 걷어주세요.
네. Okay, the image in television, he always, always smiling and high tone.
Smile.
But in real life, it's very different. I'm very shocked at first.
야, 방송 꺼! 야, 방송 꺼! 이거 뭐?
이 방송 꺼!
Yeah. One day in late, late night, like, oh, boss, I'm not good at this work. How can I do? So he said, that's all. Just go home. It was the only communication with him and me.
Wow, it sounds like he really doesn't like to communicate much. Do you feel like you can still learn from him even though he doesn't
이 친구가 심리 상담을 해주네.
대화가 굉장히 기네요.
give a lot of feedback or communication?
자, thank you bye 합시다.
Okay, I will try again. Thank you, bye. 네.
진짜 뭔가 사람 같아요, 뭔가.
All right then, it was nice talking with you. Have a great day.
예, 오문영 선생님 같습니다. 예, 예. 우리 학생
심리 상담하는 것 같아요.
심리 상담을 지금 우리 동동이가
힘들었지라고.
네.
치유가 살짝 된 것 같아요.
그쵸, 그쵸.
예.
약간 예.
점수 나왔나요?
68점.
아, 이미 AI가
야근 2회 추가됐습니다. 야근 2회.
보스가 되었습니다. 얘가 이미.
잘했어. 자, 그리고 저기 하나 얘기할 게 있습니다.
네네.
저희 10시까지 야근하는 친구한테 사장님 너무 힘들어요.
음.
그럼 그래 그래 그래.
음. 음.
빨리 집에 들어가서 쉬어 라고 얘기해야 됩니까?
음. 음.
<laughs> 아니면은 거기서 지금 그 시간까지 네가 못하고 있는 게 문제지. 아니, 빨리빨리 하고 빨리 들어가. 네가 못하니까 밤 10시까지 하는 거 아니야.
빨리 자료를 만들어 내란 말이야!
너는 그게 문제야.
빨리 CNN을 복사 붙여넣기 하란 말이야!
그게. 괜찮아. 내일 아침까지는 8시간 남았어. 이렇게 얘기해야 돼요? 아니면 일찍 들어가라 해요. 일찍 들어가라 얘기했다 그랬더니 said 뭐 go to home.
그날 집에 가서 얼마나 울었는지 참 이렇게 또 하나의 컨텐츠로 버무릴 수 있다는 게 행복하네요.
음. 저도 하나 해보겠습니다. 저는 네, 카페 하겠습니다.
카페? Your
Hi there, cool hat.
모자 없는데?
어떻게 알았지? I'm fine, thank you. And you?
저기요, 무슨 I'm fine thank you는 야 미국인들이
이거는 생략해도 되지 않을까요?
I'm doing great. What can I get for you today?
I want order one hot cappuccino.
Great choices. Would you like to try that as well?
카라멜 마키아토 영업하려고 그러네. Thank you, but no thanks. <laughs> And
여기서 이미 탈락입니다.
Would you like any extras such as whipped cream, caramel, or chocolate syrup for your frappuccino?
키오스크님은
시럽을 넣을 거냐? I'm on diet. No thanks. Any extras. 근데 이게 이 파란불을 누르면 이런 식으로 문장을 교정을 해줘요.
No problem.
아,
그래서 다이어트가 아니고 watch my weight.
예, 교정 정도가 아니라 다른 문장을 거의 써주셨네요.
Watch my weight? 틀렸다는 거네요, 그냥.
<laughs> 야, 위에 문장은 아예 그냥
그만큼 예.
그러니까 AI가 그냥 답답해가지고 야 이거 쓰라고 하는
뭐, 예, 그게 말이라고 하냐라고 지금 아래에 써온 거죠. 예, 알겠습니다.
거의 그런 느낌이지 않나.
예. 저 그거 한번 해봅시다.
네.
회사 오늘만 다니실 거죠?
아니, 아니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laughs>
Your total comes to $12.50.
Black. 너무 비싼데요?
It's so too expensive. Can you 저기 sale.
알려주면 안 됩니다. 알려주면 안 돼요.
Can you say 뭐야?
혼자서 하게 되는.
진짜. 야, 슈카 친구들은 너무 그 quality를 너무 낮추는 거 아니야? Low quality한데?
I'm sorry, I didn't quite understand what you meant.
못 알아듣는 척 하네.
야, 못 알아듣는.
대화 끝, 대화 끝.
Your total is actually $10.50.
야, 그 파란색 눌러봐. 파란색 뭐라고 얘기하나.
방송의 질을 떨어뜨리고 <laughs>
방송의 질을 떨어뜨리겠다고.
<laughs> 슈카님 얘기한 것도 다 들어가서.
한국말로 다 얘기한 거를 영어로 적어주네요.
네, 한국말로 들어가도 네, 알아듣네요.
그건 좀 신기하긴 하다. 한국어 얘기해도.
네.
양심이 있다면 40점 위로 나오면은 되는 거죠.
한 60점은 되지 않을까.
오, 저기요.
73점.
제정신입니까 human?
완벽한 표현, 완벽한 표현.
아, human이라 그러면 제정신입니까 AI?
<laughs>
야, human이 봐도 이거는 40점이지.
완벽한 표현이라고 하네요.
영어는 자신감이죠.
아, 그리고 제가 이 스픽을 사용을 해보니까 사실 외국인만 보면 저 울렁증 있다고 그랬잖아요. 근데 한국말로 막 말을 해도 알아듣기 때문에 이게 뭔가 상처가 없어요.
네.
다 받아줘, 이 친구는.
제 생각에는 이런 게 좀 발전을 하면 게임을 할 때도 오른쪽 위에 떠 있지 않을까. 얘랑 같이 얘기하면서 게임을 하는 날이 멀지 않았다.
네. 헉, 진짜.
저 그렇게 생각합니다. 11시 dropship 보내볼까? 그러면은 거기 떠있는 AI가 tech tree도 엉망인데 뭐 dropship을 보내.
아,
AI가
훈수충.
친구처럼.
막 하는데 siege mode 개발 안 했다.
AI 훈수충.
<laughs>
<laughs> 개발을 해, 개발을. 야, APM 120 발로 하냐?
근데 AI가 왜 이렇게 저
뭐 이렇게 나오고
네.
고혈압이에요?
그런 걸 설정을 하는 거죠.
<laughs> 그런.
만 하시면 네.
슈카 AI를 설정하면은 야, 너 발로 하냐? 야, 내가 하는 게 낫겠다. 내가 야, 게임 꺼라, 게임 꺼라. AI가 그렇게 얘기할 날이 영어로 얘기하겠죠.
그치, 훈수,
네.
영어로. 그럼 shut up, shut up 하면서 배우면은 아, 대단히 쉽게 배울 수 있지 않을까요?
네. 그 정도로 부담 없고 편하다.
그러면 네, 부담 없고.
그러면 저희 결과가 어떻게 됐죠? 우리.
60 몇 점 나왔죠? 그대 거는 70 몇 점 나왔고 1승 1패.
그쵸. 맞습니다. 맞습니다. 근데 제가 이겼으니까 그러면 슈카님이 재택근무를 저한테 하루 주시는 걸로 하겠습니다. Thanks for speak and I will remote working. 그래서 사실 이 아래 나가는 고정 댓글을 보시고 구독자 특별 혜택 꼭 받아가시고요. 자, 오늘 한번 진행을 해보니까 저희 처참한 슈카 친구들의 영어 실력.
아니야, 놀랐어요.
네.
생각보다 잘한다. 생각보다 자신감이 대단하다. <laughs>
아무튼 저희가 오픽을 또 보러 갔다 올 텐데 또 스픽으로 공부를 해서 얼마나 또 <laughs> 영어를 잘 할 수 있을지 한번 You look and 슈카 friends.
슈카 friends.
그러면 여기까지 좋좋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 <laughs>
안녕하세요. 뭘 하러 가는 길이죠?
영어 speaking 테스트 이름하여 오픽을 보러 가고 있습니다.
그쵸. 오픽 테스트를 보러 가는데 저희 사무실이랑 멀지 않아가지고.
오픽이라고 자그마하게 써있네요.
아, 적혀 있구나. 오픽이 끝났습니다.
끝났습니다. 다들 얼굴이 창백했네요.
<laughs> 지금 거의 탈탈 털리고 왔는데.
실신하고 왔습니다. 이게 조금 유형이 다르긴 한데 평소에 영어로 말을 1분 이상 해본 경험이 거의 없지 않나요?
응. 응. 응.
다들?
맞아.
그걸 어느 정도 하고 나서 하니까 확실히 살짝 입이 트였다?
응.
그 느낌은 확실히 있습니다.
맞아. 근데 이제 스픽으로 공부는 열심히 했으나 우리의 한계는 힘줄 수가 없는 어떤 <laughs> 사람이 문제다.
<laughs> 스픽이 문제가 아니라 사람이 문제였다.
이제 저희의 실체를 어쨌든 파악을 했으니 스픽으로 조금 더 열심히 공부를 해서 슈카 친구들의 어떤 핵심 인재가 될 수 있도록.
다들 고생하셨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스픽 최고!